안에 막아줘야 돼. 가지 마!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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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해! 야, 미리 파울, 미리! 야, 슛 가지 않기로 했는데 왜 또 끌려나가냐고. 리바 따라고. 야, 리바 세다. 성태가 3점도 해줘. 백코트. 나이스. 야, 가림이 콜 좋았어. 영준아, 아래로 들어가, 제발. 야, 상현아, 상현아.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가야 돼. 성태가 3점도 가줘. 그렇지.
할만하다, 할만하다.
볼 보고. 가지 마! 팔, 팔. 야, 안에서, 안에 막아줘야 된다니까. 그리고 밑에서 움직이라 그랬잖아.
나이스, 바로.
야, 쫄지 말고!
야, 쫄지 말고 해, 그냥. 팀 파울은 쿼터가 끝나는데 뭔 팀 파울이야, 임마. 3점. 야, 할 수 있잖아. 던져. 너가 던져야지 깨져. 나와, 나와. 됐어, 됐어. 여기선 수비해줘. 가리마. 아니, 됐어. 지켜, 지켜, 지켜. 저희 타임 한번 쓸게요. 올르라니까. 나이스! 야, 제 파울 4개다. 야, 92번 파울 4개. 야, 92번 파울 4개라 했어. 올라! 제발! 강현아, 사과하고. 사과하고. 볼 봐, 볼! 나이스! 나이스, 걸렸어. 성태가 상대 에이스 파울 4개. 그쪽으로 공격해. 걔 이용해. 쫓아내자. 야, 왼쪽으로 공격해. 그래, 걔 수비 못해. Back, back, back! 아니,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그렇지.
잘했어, 잘했어. 야, 또 왼쪽으로 전개. 걔 수비 안 해. 가림아, 가림이 잠깐 나와. 야, 골대 갈 때 줘, 갈 때. 그렇지.
가자, 가자.
아, 오펜스 파울 한 번만 해줘. 가, 가, 가! 에이! 심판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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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판님!
나이스. 아.
승규야, 승규야. 됐어. 됐어. 아, 파울 4개인데? 영준아, 영준아, 빨리 와. 상현아! 야, 우리 파울 없이. 야, 괜찮아. 50초야, 50초. 가. 야, 상대 키 큰 애들 파울 다 4개야. 생각해. 생각해. 파울 4개야. 야, 속도 빼고 있어, 지금. 왜? 붙어야지. 파울 4개라니까. 야, 쫓아내, 쟤. 야, 한 개, 한 개, 한 개. 야, 33번, 92번.